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일 지부 여성위원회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5일 임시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6일 광주 일자리 관련 지부 긴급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8일 다문화가정 김장 나눔 행사가 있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김주영입니다. 현대차 지부는 지난 6월부터 이 광주형 일자리 추진에 대해 한국 자동차 산업의 위기에 역행하는 위험한 정치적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와 함께 지속적인 반대 의견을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11월 초부터 광주시는 현대차를 상대로 재협상에 돌입했으며 지난 5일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가 한자리에 모여 광주형 일자리에 대한 초당적 협력을 해나가기로 합의했는데요. 이에 지부는 지난 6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광주형 일자리 관련 일부 언론의 왜곡 보도에 대응하는 한편 이 사측이 광주형 일자리에 참여할 시 국내 자동차 산업 몰락 방지를 위해 단체 협약에 따라 총력투쟁으로 끝까지 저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일, 2일 양일간 거제 리베라 호텔에서 울산 여성위원회 역량 강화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수련회 시작에 앞서 황지선 여성실장은 현장에서 여성활동가가 중심이 되어 활동해 나갈 수 있도록 하자며 이번 수련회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수련회 1일차 교육에서는 여성과 노동자란 주제로 김봉윤 교육팀장의 강의가 있었습니다. 이어 진행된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강의에서는 대중 앞에서 말하는 법을 실습을 통해 진행했으며 2일차에는 교육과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 후 수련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2일 울산항만공사 앞에서 민주노총 11월 총파업 투쟁 승리 결의대회와 함께 울산항만공사의 일방적 자회사 전환 중단과 비정규직 직접 고용을 촉구하는 집회가 있었습니다. 하부영 지부장은 직접 고용 쟁취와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투쟁하다 숨진 고 김원창 열사의 염원을 실현하기 위해 연대해 나갈 것이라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결의대회는 울산항만공사 남구지회 김정현 부지회장의 투쟁 결의 삭발식을 끝으로 참가자 전원이 함께 투쟁 리본을 달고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5일 울산시청 프레스센터에서 Ubc 울산방송 일방 매각 반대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하부영 지부장과 전국 언론노조 Ubc 울산방송지부를 비롯한 울산 지역 시민사회노동단체와 진보정당 등이 일제히 참석해 밀실 매각을 반대한다며 사업자 선정 과정 공론화를 통해 Ubc 울산방송을 시민의 방송으로 만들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용곤 Ubc 울산방송 지부장의 경과 및 입장 발표가 있었으며 이후 윤한섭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장의 기자회견 낭독 및 질의응답으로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5일 안전환경보건센터 대회의실에서 임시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환경법규 준수 및 42도장 공장 5분 입출구 배기 악취 개선에 대한 논의가 있었으며 25일까지 설치 및 시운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인 6일은 지역위원회 노동안전보건 부국장 간담회가 있었으며 민주노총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과 투쟁 외 2개의 보고사항을 공유했습니다. 이어 7일 안전환경보건센터 대회의실에서 18년 3분기 예방관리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예방관리위원회는 이번 회의에서 소음성 난청 개선 방안건, 미세먼지 마스크 지급건 등 11개 안건에 대한 심의를 통해 협의를 완료했습니다. 지난 6일 노동조합 앞에서 지부사업부 대표 및 대의원들이 함께한 가운데 현대차 지부는 왜 광주형 일자리 반대하는가에 대한 긴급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지부는 광주형 일자리 관련 일부 언론의 왜곡 보도에 대한 공정보도를 촉구하면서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하고 광주형 일자리에 반대하는 7가지 이유와 7대 요구사항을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부영 지부장은 광주형 일자리 정책에서 제일 중요한 현대자동차 노사 당사자 의견이 정부의 일자리 포퓰리즘 정치에 의해 배제되고 있다며 국내 자동차 산업 몰락을 방지하고 기존 완성사와 부품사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을 지키기 위해 민주노총 금속노조와 연대하여 끝까지 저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지부는 대회의실에서 언론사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6일 지부장실에서 영화꽃 최윤진 대표와 포니 노동자 영화 제작 스태프들과 면담이 있었습니다. 영화사 꽃은 80년대 중반 한국 최초의 독자기종 국민차로 각광받던 포니를 소재로 당시 사회와 노동자에 관한 영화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날 하부영 지부장과 면담을 통해서는 당시 시대상과 관련된 사람들에 대한 취재를 하며 다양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최윤진 대표와 영화 제작 스태프들은 이번 면담이 영화 제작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다며 지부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 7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31-7차 사회연대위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18년 사회공헌기금 운영 현황 보고가 있었으며 다문화가정 김치 나눔 행사 참여와 관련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어 8일 호계 다문화 지원센터에서 다문화가정 김치 나눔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현대자동차 노사 관계자, 북구청 관계자, 자원봉사자, 다문화 새터민 가족 등이 참석했으며 함께 어울려 김장김치를 담그고 박스 포장 및 김치 배분을 하고 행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담궈진 김치는 다문화 새터민 가정 700여 세대에 전달되며 지부 사회연대실은 앞으로도 소외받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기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 3대 경영세습과 광주형 일자리 빅딜, 정경유착의 전형. 지난 10월 24일 국정감사장에서 한 국회의원이 민주노총은 고용세습의 대마왕이라 말하며 고용세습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 또 각종 언론에서는 청년 실업 해소와 정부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광주형 일자리 사업이 현대차 노조의 반대로 난항을 겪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수 언론들은 현대차 지부를 귀족노조 이기주의, 청년 취업 가로막는 노동 적폐라고 했지만 이런 주장은 사실과 다릅니다. 현대차 지부는 2011년 9월 11일 직원 자녀 우선 채용에 대해 별도 회의록에 명시했지만 이후 두 차례 일반 채용 시에도 적용되지 않았을 뿐더러 2014년 8월 이후로는 일반 채용은 자체가 전무합니다. 오히려 사내 비정규직 특별 채용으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판매 실적이 부진하다며 경영위기를 주장하면서 광주의 공장 신설이라니, 조합원 고용 불안과 자동차 산업 동반 몰락을 초래할 광주형 일자리 투자 참여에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3대 경영세습을 위한 정치권 줄서기에 나선 현대차, 사문화된 고용세습 문건으로 국민 여론몰이 중인 정치권, 정부와 자본의 은밀한 뒷거래, 정경유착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현대차 지부는 사측에 경고하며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시 총력투쟁으로 맞서 나갈 것을 밝힙니다. 내일이면 서울 도심에서 전태일 열사 정신계승 2018 전국 노동자대회가 열립니다. 50년 전 근로기준법 준수와 노동해방을 외치며 이 장렬히 산화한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1988년도부터 시작한 노동자 대회가 올해로 31년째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적폐청산, 노조할 권리 쟁취, 사회 대개혁과 21일 총파업을 슬로건으로 전국에서 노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 정부와 국회에게 노동자의 뜻과 요구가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보여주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당부드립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